좌표가 나왔을 때는 사인, 코사인 값을 계산하기가 쉽다 그랬지? R은 원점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니까 루트 팔십팔 육십사 더하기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두 개 더하면 이백팔십구. 이백팔십구 뭐의 제곱이지? 그러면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이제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한 것 쭉 써볼게. 대입하면 십칠 곱하기 코사인 더하기 삼분의 십칠 곱하기 사인 십육 곱하기 탄젠트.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팔하고 삼이랑 계산하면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가 남잖아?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삼십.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마이너스 십오니까 약분하면 삼. 자, 이 번은 좌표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네가 좌표를 찍어야 돼. 네가 좌표를 찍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야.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야. 몇 도지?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야. 방향이 마이너스니까 방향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 이 위에 적당한 점을 찍는데 구십 플러스 사십오 도잖아. 그러면 적당한 점 몇 컴마 몇 찍어야 되지? 그치? 일 대 일 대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컴마 마이너스 일 그리고 R은 루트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코사인 세타 R분의 X, 사인 세타 R분의 Y, 탄젠트 세타 X분의 Y. 그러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얼마 되는 거야? 부호 조심해서 계산해봐라. 잠깐만. 이거 일이고, 응. 부호 조심해서 계산해봐.